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빠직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분류기에 대한 개념을 공부해보려고 해요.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율기 배웠었잖아요, 여러분. 배율기. 기억하시죠? 네, 기억하셔야 돼요. 진짜. 네. 자, 배율기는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그 전압계의 직렬로 연결한 저항이라 그랬죠. 그게 배율기예요. 근데 이 분류기는 너무 비슷해요. 한 사촌쯤 된다고 봐도 돼요. 아니다, 가족이라고 봐도 되겠다. 왜냐면 너무 똑같아요. 자, 분류기는 전류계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병렬로 저항을 삽입한 거예요. 결국엔 이것도 뭐다? 저항이다. 저항인데 어떤 저항? 전류계의 병렬로 연결한 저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가 회로로 바로 이해시켜 드릴게요. 네, 이렇게 회로를 그려봤어요. 지금 제가 뭐 하려고 그러는 거냐면 이 회로에 몇 암페어가 흐르는지 궁금하다 이거예요. 근데 알 수가 없잖아요. 제가 뭐 전류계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저는 펜을 갖고 있으니까 전류계를 그릴 수 있겠죠. 네, 이렇게 그렸어요. 저 이제 측정할 수 있거든요, 이제. 자, 여기에 예를 들어 사백 암페어짜리, 즉 사백 암페어까지 측정할 수 있는 전류계를 여기에 박아놨어요. 네, 잘 기억하세요. 사백 암페어. 근데 문제가 생기죠. 우리가 분류기를 배우는 이유. 여기에 예를 들어 천이백 암페어가 흐르면 이거 측정 못해요. 당연히 못하겠죠. 얘는 사백까지가 최대인데 천이백이 흘러버리면 이거 측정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배운 게 분류기. 분류기가 뭐다? 여러분? 저항이라 그랬죠. 저항을 전류계에 병렬로 연결을 합니다. 그럼 여기가 알에스라고 제가 임의로 정해볼게요. 자, 그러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면 전류가 어 와요. 이렇게 전류 왔어요. 근데 갈림길이 생기네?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아까 천이백이었죠? 천이백 암페어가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전류 분배 법칙에 의해서 전류는, 여기 전류는 비례해서 각각의 비율대로 나눠서 들어갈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어느 전류는 이쪽으로 가고 어느 전류는 이쪽으로 가니까 여기서 일정한 전류를 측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거의 배율만 어떻게 해주면 결국에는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천이백 암페어를 측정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문제에서는 뭐라고 주어지냐면 몇 옴짜리 배율기를, 다시 몇 옴짜리 분류기를 설치해야 여기에 전류를 측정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아셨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여러분 그림을 이렇게 그려봤어요. 자, 제가 얘랑 똑같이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자, 전류계가 이렇게 있고, 근데 여러분 전류계는, 모든 전류계는 내부 저항이 있습니다. 내부 저항. 자, 이렇게 내부 저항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원래 있던 저항 알에스였죠. 알에스. 그 다음 여기 내부 저항이 알에이. 자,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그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알에이가 있고, 그리고 아까 이거 전류 표시해줘야죠. 전류 표시가 자, 여기에 아이티가 흐릅니다. 자, 이쪽으로 가는 거 아이에스라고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거 아이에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아이에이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이거를 설치해서 아이에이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한번 이거를 제가 유도를 해볼게요. 어떤 거? 이 알에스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으로. 자, 보세요. 음, 네, 이 아이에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아이에이가 여기에 걸리는 전류니까요. 여기에 들어가는 전류니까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요점을 잘 파악해야 돼요, 여러분. 이 알에스를 설치해서, 그러니까 분류기를 설치했을 때 여기에 몇 암페어가 흐르는지 그거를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이거를 했을 때 이게 몇 암페어냐. 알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아이에이는, 아이에이는 전류 분배 법칙에 의해서 알에스 더하기 알에이 분의 상대방 거니까 알에스를 해주세요. 그리고 아이티 전체 전류를 곱해주면 끝납니다. 그럼 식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일은 알에스 더하기 알에이 분의 알에스 곱하기 아이에이 분의 아이티, 이게 일로 넘어간 거예요. 네, 이 넘어간 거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기 전에 이게 n으로 쓸 수 있어요, 여러분. n. 이게 배율이라는 거예요, 배율. 몇 배율, 그러니까 얼마만의 비율로 이게 전류가 나눠지는지 그거를 알려주는 게 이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일은 알에스 더하기 알에이 분의 알에스 곱하기 n이라고 할 수 있고, 자, 이거는 다시 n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은 n은 알에스 분의 알에스 더하기 알에이라고 우리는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제가 이거 일부러 자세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이해하기가 좀 편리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됐어요. 정리했죠? 여기까지 왔으면 한 번 더 정리를 해야 돼요. 자, 이거를 여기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음, 엔 마이너스 일은 알에스분의 알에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알에스, 우리는 이 알에스가 궁금한 거니까 알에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알에스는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곱하기 알에이다. 자, 이렇게 우리 표현할 수 있잖아요. 결국엔 이거다. 이렇게 우리 지금 구해낸 거예요. 우리는 이 공식을 얻어냈습니다. 자, 이 공식만 있으면 문제에서 어떤 게 주어져도 우리는 다 풀 수가 있어요. 자, 주의해야 될 거, 알에스는 분류기, 분류기 저항이에요. 그리고 알에이는 전류계 내부 저항이다. 전류계 내부 저항. 자, 써드릴게요. 자, 한번 써볼까요? 자, 이게 분류기.
분류기 저항. 이거는 배율. 가로치고 이게 뭐다? 아이에이분의 아이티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거는 전류계 내부 저항. 이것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그 문제에서 어떤 게 주어져도 다 풀 수가 있을 거예요. 별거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 늘 하던 거 실전 한번 들어가 봐야죠. 자, 얘만 챙기시고, 자, 얘만 챙기시고, 이 과정이 아, 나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빠지기 설명 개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거 좀 가슴이 아프지만 이것만 조금 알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거 왜 그러냐면 이 분류기나 배율기는 종종 나와요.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나 아니면 학교에서 시험 보실 때 이 심심하면 오! 한 번쯤 나오는 그런 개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공식 꼭 배율기랑 같이 해서 암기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통한 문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문제를 써봤는데 지금 뭐 하겠다는 거냐면 사백 암페어짜리 전류계가 있어요. 사백까지 측정할 수 있는 이 전류계. 자, 이거죠. 이게 사백까지밖에 측정을 못해요. 사백까지. 근데 천이백 암페어를 측정하고 싶대요. 이 천이백 암페어를 측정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어림도 없잖아요. 어떻게 사백 암페어짜리로 이 천이백 암페어를 측정합니까, 여러분? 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문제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분류기를 줬죠. 여기 분류기를 설치해서 천이백이 흘렀을 때 여기는 사백만 흘리고 여기 길이 하나 더 생기니까 저항 값에 따라서 비율대로 이렇게 전류가 분배돼서 이렇게 갈 거란 말이죠. 이게 사백만 흐르고 여기에 팔백이 흘러서 할 수 있는 이 분류기 저항이 몇이냐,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저항값이 몇이 되겠냐, 이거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문제에서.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아, 아니다, 저랑 같이 풀어요. 제가 또 이렇게 하면 빠지기 또 저거 초심 잃었네 하면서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야 돼요. 자, 이 공식만 이용하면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자, 써볼게요. 알에스는 저 n이, 요 n이 이거잖아요. 그러면 아이에이분의 아이티 마이너스 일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곱하기 알에이. 자, 이게 숫자만 대입하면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자, 알에스는 사백 분의 천이백 마이너스 일 분의 일 곱하기 내부 저항이, 여기 내부 저항이 백이죠. 백. 이걸 계산을 해보면 뭐가 나오냐면 오십 암페어, 와, 오십 옴이 나와요. 오십. 오십 옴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 색이 안 이뻐. 자, 이렇게 해서 오십 암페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었어요.
자, 오늘 이렇게 분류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결국엔 이거 아까 그 유도하는 게 조금 난해하셨던 분들은 이것만 가져가시면 되고, 근데 이것만 가져가면 안 되고 사실 이 알에스가 뭔지, N이 뭔지, 알에이가 뭔지 알아야 되고, 알에스나 알에이가 여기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여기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결국엔 이거 전체를 가져가시면 이 분류기 문제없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공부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계속해서 꾸준하게 전기 기초 영상 업로드 할 예정이니까 구독 한번 해보시고 어, 필요하실 때마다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함께 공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